그래, 이 문제가 <clears throat> 이게 앞쪽에선 제일 어려운데, 그지? 어떤 숫자에 이 문제를 한번 좀 보면 24에 a를 곱했더니 이제 b제곱이 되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말로 좀 풀어주면, 그죠? 수연아, 24에 그지? A를 곱했더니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 요 식은. 자, 그니까, 그지? 그러면은 이게 어떤 자연수의 제곱, 음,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면 이제 만족해야 될 조건이 뭐냐, 그걸 좀 봐야 되는 거라. 그러면은 이게 제곱이 되려면 이제 첫 번째로 그 수를 소인수 분해해야 돼. 소인수 분해를 하면 막 소수가 막 생기잖아. 이제 그런 소수 하나하나를 우리가 소인수라고 할 텐데, 그러면 그 이제 그 소인수의 지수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짝수가 돼야 되더라. 이 두 가지, 그지? 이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맞춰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지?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게 어떤 수의 제곱이라는 거는 그런 거거든, 그죠? 자, 36. 36은 6의 제곱이야. 6단 외워보면 되잖아, 그죠? 6 곱하기 6이 36이잖아. 자, 그니까 그럼 요 36은 말 그대로 6의 제곱인데, 그럼 요 36을 소인수 분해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봐봐, 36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여기 보면, 그지? 이 지수가 모두 짝수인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지? 어. 이렇게 지수 작은 숫자가 모두 2니까 짝수잖아. 응. 요게 바로 어떤 수 제곱이 되게 하는 조건인데, 그래서 소인수 분해했을 때 지수가 짝수가 되라. 자, 그러면 요 문제를 보자. 24. 24라는 놈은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면 2, 12, 2, 6, 2, 3. 그래서 2의 세제곱 그리고 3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거든. 자, 그럼 분명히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 그랬는데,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는데 2의 지수가, 요 놈의 지수가 홀수야. 그지? 그리고 3의 지수, 요 위에, 3 위에 아무것도 없어 보이면 1이 숨어 있는 거잖아, 이게. 그지? 그래서 그지? 이게 모두 지수가 모두 홀수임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제곱이 안 되거든, 24는. 누구의 어떤 수의 제곱이라고 말을 못 하는데, 왜냐하면 소인수 분해를 해보니까 지수가 홀수인 게 있어서. 자, 그러면 이 지수들을 짝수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짝수를 만들어주는 방법이, 이제 그 만들어줄 때 어떤 숫자를 곱해가지고 짝수로 만들어줄 거라. 그러면 뭘 곱해야 되냐. 그치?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는가? A는, 그치? A는 2와 3을 꼭 가져야 돼. 이 는을 등으로 하자. A는 2랑 3을 꼭 가져야 돼. 그럼 A가 2랑 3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봐봐. 지금 24에는, 그지? 24는 2가 3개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 그래서 이게 2의 세제곱이라고 우리가 쓰는 건데, 그러면은 이 지수가 결국 개수를 의미하는데, 그지? 이 3이 짝수가 되려면 이 3을 4가 되게 만들어주면 된단 말이야. 3을 4가 되게. 그래서 여기다가 한 개를 더 추가를 시켜줄 거야. 하나를 더 추가를 시켜주면 총 2가 4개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2의 4제곱이 될 거거든. 3개 더하기 1개니까 3개 있는 데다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되니까 총 4개가 돼서 지수가 짝수가 되지 않겠나. 그런 방법으로, 그지? 그러면 3도 한 개 있단 말이야. 3이 지금 한 개 있어. 그지? 그니까 이게 그냥 우리가 3이라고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도 개수를 짝수개로 만들어 주려면 하나를 추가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 총 여기까지 하면 3이 총 2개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3의 제곱이 될 거거든. 그러면 지수가 짝수가 되잖아. 그래서 이제 보면은 A는 꼭 필요한 게 2랑 3은 꼭 필요해. 2랑 3은 꼭 필요해. 그러면은 요것만 되냐? 아니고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지? 이거를 이제 조금만 더 우리가 한 발짝만 더 나가보면, 일단 봐. 24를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2의 세제곱, 그지? 2가 홀수개고 3이 한 개가 나왔단 말이야. 3이 한 개가. 그러면 3의 1승이니까 3이 1, 3이 이렇게 지수가 1이니까 이렇게 지수가 홀수면 지수가 홀수인 애들을 하나씩 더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3개가 있던 거를 4개로 만들어 줄 거고, 이렇게.
그치? 3이 하나가 있던 거를 한 개 더 곱해서 이렇게 두 개로 만들어서 지수를 짝수가 되도록 만들어 주는 거거든. 지수가 짝수가 되었지, 그지? 응. 그러니까 2랑 3이 한 개씩 꼭 필요한데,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 뭐도 가능하냐면, 봐. 여기를 내가 필수 요소라고, 필수라고 좀 이렇게 좀 부르면, 이 다음으로 가능한 게 뭐 어떤 숫자가 또 가능하냐면, 2랑 3은 필수니까 당연히 있어야 돼. 그지? 그럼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숫자가 2잖아, 2. 그지? 여기에다가 필수인 요소에다가 2를 곱해도 되는데 그냥 곱하지 말고 두 개를 곱하는 거야. 왜냐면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니까, 개수가 짝수개가 돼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짝수개로 맞춰놨잖아. 이 필수 요소를 가지고. 그지? 필수 요소를 가지고 2를 4개로 만들어 놨는데 내가 여기다가 하나를 더 더해버리면, 2를 한 개를 더하면 5개가 되니까 다시 홀수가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지금 짝수로 맞춰놨으니까, 요 2를 가지고 짝수로 맞춰놨으니까, 그지? 두 개씩 4개로 맞췄으니까 두 개를 더 2를 이렇게 두 개를 주면, 두 개를 추가하면 6개가 되니까 여전히 짝수가 유지가 될 거거든. 그 아이디어로 여기 필수 요소에다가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것들에다가 뭔가를 곱해도 되는데, 근데 이게 곱하는 것들을 아무거나 곱하면 안 되고 두 개씩 곱해줄 거라. 숫자를 두 개씩. 그러면 계속 개수가 두 개씩 늘어나면서 짝수가 유지가 될 거거든. 그럼 봐봐. 또 뭐도 가능하냐면 필수 요소는 지켜주고 그 다음에 2 다음에 숫자가 3이잖아. 3도 두 개씩 붙여주는 거라. 그럼 얘만 되냐? 또 있죠, 거의 축소가 돼버렸다. 아이고, 조금. 화면이 안 움직이네. 수연아. 좀 움직인다. 이렇게 해서 됐다. 그 다음에는 이거 왜 계속 줌이 되지? 이거 삼촌이 이거를 잘 안 써. 또 새로 다운받은 거라서 또 움직이면 안 되는데. 또 이러네. 왜 이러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할까? 이거 이렇게 해서 2 곱하기 3, 요거는 필수고, 그치? 그 다음으로 가능한 게 3 다음 숫자가 4잖아. 4도 두 개.
그지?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 수연아. 2 곱하기 3, 2 곱하기 3은 필수고, 그 다음에 4 다음에는 5의 제곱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꼭 있어야 될 거는, 그지? 2랑 3이고, 그 뒤에다가는 계속 이렇게 숫자들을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붙이는 것들은 전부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수없이 많겠지, 그지? 5의 제곱, 6의 제곱, 숫자가 수없이 많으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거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A, B를 찾으랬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그지? 뭔가가 계속 이렇게 붙는 것보다는 제일 작을 때면 딱 필수 요소만 있을 때가 제일 작지 않겠나. 그래서, 그지? 이제 결론 A는 6입니다. 자, 그럼 A가 6이야. 그치? A가 6이면 이렇게 될걸? 자, 봐봐. 요 식에서 A가 6이니까 24 곱하기 6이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24가 아까 소인수 분해했을 때 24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었고 6은 필수 요소 2랑 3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거든. 그치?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결국은. 2 세 개 있던 데다가, 그지? 2를 한 개를 이렇게 더 이렇게 추가로 곱해주니까 개수가 4개가 되는 거고, 3이 하나 있던 데다가 3 하나를 더 추가를 시키니까 3이 두 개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까 처음부터 계속 얘기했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딱 지수가 모두 4랑 2 짝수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잖아. 그지? 자, 이제 또 이런다, 이게. 어디를 터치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B를 찾을 건데 요것도 봐봐. 그러면 이렇게 짝수로 만들었으면 우리가 이게 가능해. 지금 3점 쓰는 거 한번 봐봐. 자, 4잖아. 그지? 그러면은 짝수니까 2로 나눠도 돼. 나눌 수 있어. 나눠 떨어져. 그지? 3도 여기 2니까 3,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뭐 이런 생략해도 된대. 그리고 괄호를 치고 한 번에 이렇게 2를 달아줘. 이렇게 해버리는 거라. 오, 확대가 되네. 이렇게 하면 조금 올라가겠지. 오, 됐다, 됐다. 자, 그러니까 지금 봐봐, 봐봐. 여기서 B를 찾을 건데 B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그치? B를 찾을 건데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게 요 괄호 안에 계산하면 이게 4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이게 12의 제곱이 되거든. 그래서 24 곱하기 6이, 그치? 이러한 이렇게 2의 세제곱 3, 2 곱하기 3, 그치? 2의 세제곱 2랑 곱해서 4제곱, 3이랑 3이랑 곱해서 3의 제곱, 이렇게 지수가 짝수니까 2로 나눠서 이렇게 2를 밖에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라. 한번 괄호를 쳐서. 그러면 이렇게 우리 이렇게 그지? 이렇게 분배법칙 하듯이 이렇게 그지? 식을 적어줄 수 있거든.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그지? 4가 되고 2가 될 거니까 어쨌든 이 괄호의 제곱이니까 괄호 안을 계산하면 4 곱하기 3 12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12의 제곱이 되는 거라 결론적으로. 그래서 24 곱하기 6이 12의 제곱이니까 그지? 제일 처음에 b의 제곱이 돼야 된다 그랬는데 12의 제곱이 됐으니까 b가 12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한번 보면, 다시 한번 좀 보면, 그지? A를 곱했더니, 그지? 24에다가 어떤 숫자 A를 곱했더니 어떤 숫자 B의 제곱이 되더라. A를 곱했더니 제곱이 되었다. 제곱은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더라. 소인수 분해했을 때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24를 소인수 분해하면 1이 된다. 지수가 홀수네. 2도 홀수고 3도 홀수네. 그러면 2랑 3이 꼭 필수야. 그러면 이게 필수만 찾아놓고 나면, 그 필수만 찾아놓고 나면 그 뒤에다가는 숫자 두 개씩 2 두 개, 3 두 개, 4 두 개 이렇게 붙이는 게 다 가능하더라. 근데 문제가 지금 삼촌 여기 안 썼는데 제일 작은 거 찾으라 그랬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 제일 작은 거는 요거다, 요거. 그죠? 필수 요소만 딱 만족하는 요게 제일 작겠다. 그래서 A는 6이다. 그럼 A가 6이니까 24에다가 A를 곱하랬잖아. 그죠? 그래서 24 곱하기 A, 24 곱하기 6을 계산하니까 이제 이게 24고 이게 6인데 그러면 2를 곱하면 4개, 3을 곱하면 2개 이렇게 지수가 짝수가 됐다. 그러면 여기 이제 그지? 지수가 짝수로 만들었으니까 지수를 다 나누기 2를 해서 이렇게 2를 한 방에 이렇게 좀 따로 써줄 수 있거든. 그래서 2의 지수를 나누면 2가 2개, 3도 나누면 3이 1개. 이게 괄호 안에서 2 2개랑 3 1개가 곱해지더라. 그래서 12의 제곱이니까 4, 3, 12의 제곱이니까 누구의 제곱이냐라고 물었잖아. 그지? B의 제곱이라고 처음에 물었으니까 그 B는 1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 이 문제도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그냥 삼촌이 이런저런 다른 곁다리로 얘기를 많이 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한번 답 찾는 것만 한번 조금 신경을 한번 써봐.